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멀티 트릴리언 달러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가? 란 분석 요약입니다. 본 분석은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가 혁신적인 기술로 큰 성장을 거둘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기업임을 분석합니다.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 가치 창출 방식의 혁신. 팔란티어는 기업들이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뛰어난 의사 결정과 효율성을 달성하도록 돕는 기술을 통해 기존의 가치 창출 방식을 혁신합니다. 저평가된 혁신. 이러한 혁신은 아직 시장에서 충분히 평가받지 못하고 있어 투자자들에게 잠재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정보 분석력. 과거에는 물리적 세계 원자와 전자를 조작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는 것이 부의 창출 방식이었습니다. 팔란티어는 가치 있는 통찰력을 통해 더 나은 의사결정과 부의 창출을 가능하게 하는 정보 분석력에 중점을 둡니다. 반도체, 전기 등의 발명은 물리적 세계를 재구성하여 부의 창출 방식을 혁신한 예시입니다. 디지털 트윈의 등장. 팔란티어의 핵심 제품은 기업의 모든 측면을 포괄적으로 복제한 디지털 트윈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다음과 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모든 행동이 가치 있는 데이터를 생성하여 데이터 기반 조직으로 변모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이 데이터를 분석하고 통찰력을 얻어 더 나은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통찰력을 토대로 스마트 계약 블록체인 기반을 통해 작업을 자동화합니다. 운영 비용을 크게 절감하고 보다 효율적으로 부를 창출합니다. 팔란티어의 기술은 기업들이 끊임없이 배우고 최적화하는 지능형 실체로 진화하도록 돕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산업 분야가 이 모델을 채택함에 따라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는 필수적인 자산이 되어 가치 상승을 더욱 강화합니다. 결론입니다. 본 분석은 팔란티어가 기존 산업을 혁신하고 지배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보여주는 매력적인 비전을 제시합니다. 또한 요즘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몇 주요 투자회사들이 팔란티어에 대한 지분을 확대했습니다. 이는 팔란티어의 미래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주요 투자 확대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랙록 미국 탄소 전환 준비 이티에프 이티에프는 팔란티어 지분을 백오십구 점 육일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이는 블랙록이 팔란티어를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에 잘 대비한 기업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베스코 다이내믹 대형주 성장 이티에프 피더블유비 팔억 삼천만 달러 규모의 포트폴리오를 가진 이 이티에프는 팔란티어에 대한 새로운 포지션을 구축하여 사십구만 천팔백삼십사 주를 매수했습니다. 피더블유비는 팔란티어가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골드만삭스 대형주 성장 인사이트 펀드 기관 골드만삭스 펀드 또한 팔란티어에 대한 새로운 포지션을 개설하여 이십구만 팔천오십일 주를 매수했습니다. 이는 골드만삭스가 대형주 영역에서 팔란티어의 성장 잠재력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팔란티어의 기술력과 성장성이 대형 기관이나 분석가들에게 큰 신뢰를 주는 모습입니다. 구월에 있을 S and P 오백 편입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판단입니다. 지난 몇 분기 동안 팔란티어는 편입 조건을 충분히 충족했지만 편입이 못되었던 이유 중 가장 큰 이유가 투자기관의 투자율이 상대적으로 적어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점점 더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기업들과 정부에게 데이터 솔루션으로 도움을 주고 이를 신뢰하는 분석가나 투자기관들이 늘어나는 팔란티어의 장기 투자, 분할 매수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길 기도합니다. 최신 뉴스로 경제적 자유를 준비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